자, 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장 분석의 프로 비프로입니다. 자, 이번에 폴카닷이 이제 랠리 준비를 시작한다 라는 여러 전문가들의 분석 결과가 있어가지고 오늘 이 폴카닷 한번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어떤 이제 몇몇 전문가들 같은 부분은 자, 이 폴카닷이 이제 9달러의 이제 돌파를 예상을 하고 있다 라고까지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이 폴카닷이 회복력이 매우 강하고 그리고 상승 모멘텀을 전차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아가지고 이 폴카닷이 상호 운용성 부분에 중점을 둔 것으로 유명한 블록체인 네트워크다 라고 알고 있으실 텐데요. 자, 폴카닷은 지금까지 6.3달러 지지 수준에서 기반을 유지해 왔는데, 자, 이번 개발을 통해 가지고 더욱더 견고한 기반을 시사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이 폴카닷 관련해 가지고 한번 본격적으로 차트 분석하고 내용 한번 다뤄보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제가 예전에 작성한 비트코인 분석 차트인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분기별로 제가 이 차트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해 두었어요. 실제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3월 달에 1억을 찍으면서 매우 큰 이제 고점을 남기게 되었었죠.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제가 이 이전에 작성한 분석 자료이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에서야 이제 공개를 하게 됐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자료를 제가 막상 동영상에 오픈식으로 공개를 하게 된다면은 이제 유튜브 이제 영상 찍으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그대로 가져가 가지고 카피를 하신 분들이 많이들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차트 분석이나 대응 전략 같은 내용은 이제 제 개인적으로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남겨줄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밑에 대응 전략이 이제 숨어 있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구체적으로 작성한 내용이기 때문에 추가로 안내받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이제 문자로 숫자 1 하나 보내주시면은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비트코인 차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차트 분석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모자이크가 안 되어 있는 실시간으로 분석한 차트 내용, 지금 현재 차트 뭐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전망 같은 거 어떻게 되나요? 궁금해하시는 분들 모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지는 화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프로의 소통방 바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저희 이제 카톡방 소통방이 있는데 오픈 채팅방 내에서 저희들의 이제 수익 자료나 이제 나온 도출된 결과값 저희 조언을 통해서 받은 이제 수익률입니다. 근데 이제 인증 내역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제 영상 내에서는 따로 추천 코인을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지금 이렇게 몇몇 분들이 이제 대다수 분들이 있겠지만 이제 제가 대강 추린 내용으로만 해도 이 정도는 되는데, 지금 수익률 같은 경우 지금 추천 코인하고 그리고 말씀드린 영상 내에서 이제 차트 분석과 대응 전략 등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수익률이 많이 나온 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현재 수익률 같은 부분 이렇게 신경 쓰지 않고 일단은 저희가 아무런 뭐 금액이나 이런 거 받는 것도 없이 무료로 이제 자문과 그리고 추천 코인 그리고 영상 내에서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저희 영상 찍고 난 직후에도 이제 수익률이 오르는 이제 많은 코인들이 있어요. 분석된 내용을 토대로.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으로 이제 올라가는 비율보다 이제 영상 찍기 전에 저희 이제 소통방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오늘 영상에 어떤 코인을 올릴 예정이다. 그러니까 이 코인 관련된 대응 전략이랑 관련 차트 분석 내용들 저희가 미리 올려드려요. 그것을 보고서 이제 투자를 하시는 거고, 위 영상을 보고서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그 소통방에 있으신 분들보다는 조금 더 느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 또한 조금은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 소통방 들어오게 되면 이러한 수익률 차이 없이 바로바로 투명하게 추천 코인이나 그리고 차트 분석 대응 전략 등에 대해서 말씀드리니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많은 정보 받아가신 다음에 성공적인 투자 진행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분석의 프로 비프로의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해 드릴 텐데요. 자, 지금 현재 장이 많이 힘들다 보니 여러 투자에 있어가지고 궁금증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자, 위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문자로 숫자 1입니다. 이거 하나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저희 분석한 차트 내용을 토대로 유망 코인 정보를 모두 공개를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 가지고 유튜브 업로드 이전에 저희가 소통방에 오늘은 어떤 코인을 찍을 것인지 종목을 미리 안내를 하고요. 그리고 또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저희가 실시간 코인 상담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1 하나 보내주셔가지고 성공적인 투자 그리고 궁금증을 모두 해결해 가시면은 되시겠고요. 덤으로 이러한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추천 코인이나 유망 코인 모두 깨끗하게 모자이크 없이 공개가 되니 좋은 정보 꼭 받아가셔가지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금일 현재 2024년 7월 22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4시 9분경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8,699원으로 전일 대비 살짝 하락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자, 그러면은 차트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카닷 같은 부분에는 사실상 이제 전체적인 희망적인 그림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예측에 따르면은 자, 이러한 가격은 227%나 사실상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인상을 반영을 하면서 사실상 24년도 8월까지 20.69달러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상 전주에 1.6%라는 소폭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전문가들 같은 부분은 자, 이러한 소폭 상승이 사실상 훨씬 더 큰 상승의 전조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사실상 전문가와 투자자 모두에게 유리한 포지션을 현재 이 폴카닷이 잡아놨다 라고 보여지고 있으면서요. 전체적으로 이 기술 지표 같은 부분은 이제 전체 중립적인 태도로 반영을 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시장의 강도는 74라는 이 탐욕의 지수와 그리고 시장 관심을 엄청나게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죠. 자, 폴카닷 같은 부분은 이제 지난 30일 동안 53%라는 그린데이를 기록을 했으며 가격 변동성 같은 부분은 이제 4.%대 이제 불과를 했는데요. 자, 이런 시장의 전반적인 긍정적인 태도를 감안할 때 이 데이터는 현재 이 폴카닷의 투자하기 아주 좋은 시기임을 확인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불어 가지고 이런 기술 패턴 같은 부분도 이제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린 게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런 통합 구간하고 이제 돌파 기간을 나타내는 패턴 같은 부분은 이제 추세선이 수렴하는 벌로 이제 정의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카터는 이 다 폴카닷이 이 패턴의 상단 경계를 효과적으로 이제 교체를 했으며 따라서 상승 가능한 이제 상승 모멘텀을 가능하게 이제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러한 가격의 움직임 같은 경우 이제 돌파 이후에 이제 미래 움직임을 안내할 중요한 수단인 이 상한선을 지금 현재 밀어붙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폴카닷의 상승 모멘텀을 유지를 하고 이 수준에서 이제 반등을 해 나갈 수 있다면은 수많은 가격 목표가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의 이 상한선이 어디냐? 제가 예측하는 상한선은 이 부근의 매물대의 저항이 아주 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왜냐면은 여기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때 부근의 매물대 저항선에서 계속해서 try가 나오고 있어요. 계속해서 try가 나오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뚫지를 못하고 눌리는 부분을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승장에서도 전체적으로 이제 뭐 마음 편하게 딱 뚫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속되는 박스 구간 내에서 횡보를 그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여기서 이제 하한선이 어딘지 그리고 매수와 매도를 어디쯤에서 들어가야 되는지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매일같이 차트 분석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정보 저희 쪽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 거래량 같은 부분도 지금 점진적으로 비슷비슷하긴 하지만 계속해서 이제 try를 하려는 모멘텀이 다시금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RSI 지표 같은 부분도 지금 현재 아직까지는 중간적인 부분에서 있기 때문에 거래를 시작하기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폴카닷의 다음 강세 파동에서 아마 9달러까지 이제 도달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런 투자자들이 폴카닷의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모니터링함에 따라서 이러한 예측은 그들의 신뢰를 더욱더 강화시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지표상에서는 그렇게 티가 나질 않지만요. 자, 이 폴카닷 같은 부분은 이 시가총액이 무려 62억에 해당을 하게 되는데, 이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꾸준히 이 시가총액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가격 변동 같은 부분은 이 폴카닷이 증가하는 자신감에 대한 사실상 기반한 미래 성과에 대한 매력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장의 63%가 이 폴카닷을 중립강세로 이제 평가를 하게 되면서 이 회사에 대한 의견은 매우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60점을 반영하는 두려움과 탐욕지수 같은 부분은 이 시장 참여자들의 이 폴카닷의 미래에 좀 더 확신을 줄 수 있고, 그리고 점차적인 이 차트상의 모습만 보더라도 사실상 이때 기점으로 전체적으로 이 돌파 구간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전진적으로 이 돌파 구간에 다시 한 번 더 try를 날려가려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한선이랑 이제 지지랑 저항, 지지 반등 한 번 더 받고서 이제 힘을 받게 되면은 이 매물대 구간을 뚫어버리고 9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추가로 이제 폴카닷 관련된 설명이나 아니면은 추천 코인 저희가 매일매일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뒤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저희 톡방 이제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신 다음에 성공적인 투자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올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선이 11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지지층을 얻기 위한 긍정적인 암호화폐 정책들이 여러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짚고 넘어갈 부분이 미국의 정책은 곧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기 때문에 이 crypto 생태에 몸 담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이제 미국인이 아니더라도 미국 대선에 이제 이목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그중 이번 대통령 후보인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에 매우 지지를 표명하고 친화적 행보를 보이면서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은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허용할 거라면서 공식적으로 긍정적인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자, 기사만 보더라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를 지지를 한다라는 것을 여럿 볼 수 있는데요. 자, 이 기사만 해도 트럼프는 암호화폐 지지 선언을 하고 암호화폐도 미국이 1등을 해야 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상승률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더불어 가지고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 후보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이제 아무래도 후원금 같은 경우를 받고 있는 입장이지만 암호화폐는 일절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원금 같은 경우 암호화폐로 이제 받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를 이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나 중요시 생각을 하고, 그리고 대통령이 된다면 이 트럼프 대통령으로 인해서 암호화폐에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여러 전문가들이 보고 있습니다. 자, 더불어 지금 트럼프 암살 시도가 있었죠, 최근에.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피격에 비트코인 급등을 했다라고 하는데, 피격을 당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피격을 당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사망을 했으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전체적으로 떡락을 했을 텐데, 이제 피격을 당하고 살아남고, 그리고 이번에 그 트럼프 특유의 제스처 있죠. 이렇게 손을 이제 올리고서 이제 나는 살아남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제스처를 취했어요. 이렇기 때문에 이게 즉 비트코인 상승의 상징적인 어떠한 하나의 요소가 되지 않았나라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것에 더불어 가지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를 얼마나 중요시 생각하느냐가 이 기사에서도 보여지는데요. 자, 15일 기사입니다. 피습이 당했지만 27일 날 열릴 비트코인 컨퍼런스 최초로 하는 건데, 자, 암살 시도를 당해서 지금 몸이 온전치 못함에도 불구하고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를 얼마나 중요시 생각하면 이것의 컨퍼런스를 예정대로 나는 문제가 없다, 나는 완고하다, 예정대로 진행을 하겠다 라고 이제 선언을 한 거죠. 즉 트럼프 대통령은 암호화폐에 있어서 강경하게 이제 지지를 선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으로 당선이 매우 유력하다라고 현재 일컬어지고 있는데, 만약에 대통령으로 당선이 된다고 하면은 친암호화폐 정책들이 두루 나와 전 세계적으로 이제 crypto 시장에 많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영향으로요. 자, 게다가 지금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이 10년 내 향후 최대 200배까지 성장을 할 수 있어 보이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때 이제 신흥 부자들이 굉장히 많이 수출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신흥 부자가 되기 위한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면은 지금이라도 하루빨리 준비를 해놔야지 5년 뒤, 10년 뒤에 엄청나게 신분이 바뀌고 그리고 돈 걱정 없이 세상에서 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전혀 늦지 않았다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엄청나게 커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준비해야 되는 것도 알고는 있는데, 그러면은 대체 어떤 코인을 사야 돈을 벌 수 있는 건데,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겁니다. 정말 큰 돈을 벌기 원하시나요? 부모님 집 한 채 사드리고 내 자식 먹이고 싶은 거 먹이고 입고 싶은 거 입히면서 부족함 없이 키우고 싶나요? 그러면은 앞에 내용들은 기억 못 하시더라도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내용 꼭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투자에 관심은 있지만 어떤 코인을 사야 될지 이렇게 본인 스스로 답답해하는 저도 그런 초보자 시절이 있었습니다. 모르는 건 당연하죠. 하지만 제가 그러했던 속마음을 알고 있기에 저도 열심히 이 코인에 대해서 공부를 해왔고 그만큼 차트를 많이 분석해 왔습니다. 지금에서야 전문가가 된 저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많이 베풀고 많이 도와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제가 이러한 영상을 찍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 영상들 같은 경우에 제가 100% 이제 호의로 이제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추가로 더 좋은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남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현재 댓글이나 이제 앞에 있는 번호로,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이런 분석이나 아니면 추천 코인 등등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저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위에 번호로 계속해서 연락을 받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일에 대해 가지고서는 그냥 단순하게 현재 코인 시장 같은 부분을 분석하는 일이 굉장히 저는 즐겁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일을 하게 되었고요. 그로 인해 얻은 정보 같은 부분을 이제 공유를 하게 되면은 그러한 분들이 이제 저의 이제 정보를 바탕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고 그리고 즐거움과 그리고 저에게 감사 인사를 표명하는 부분이 사실 이러한 사소한 부분 하나하나가 이제 저에게 즐거움과 제 일에 대한 열망을 다시금 키워주기 때문에 제가 이런 일을 하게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든 차트 분석 내용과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이제 주기별 대응 전략 같은 부분을 이렇게 파일로 제가 정리를 해 놓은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자, 뒤에 나와 있는 내용 같은 부분에는 저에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대응 전략 남겨드리니 실제로 목표가 이상의 많은 이득을 챙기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자, 이 문자 보내주신 분도 이제 과거에 이제 제가 이제 작성한 대응 전략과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서 이제 연락을 남겨주신 분인데요. 자, 실제로 이 부분이 이제 궁금해하셨던 렌더 토큰 관련해가지고 이때 당시 렌더가 엄청 많이 핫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이제 대응 전략과 그리고 차트 분석 내용 파일 하나로 제가 압축해가지고 보내드렸어요. 자, 그래가지고 이러한 분들에게도 이제 감사 인사 많이 받고 이제 실제로 그 이상의 목표가도 많이 챙기셨으니까 제가 다 뿌듯한 부분이죠. 자, 실제로 이러한 소소한 것들과 감사 인사로 인해 제가 더 활력을 채워서 일을 할 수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금일 영상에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이제 추천 코인 같은 부분 정보나 대응 전략 같은 거 이제 언제든지 연락 남겨주면은 저희가 연락 항상 답변 드리니까요. 연락 남겨주신 다음에 답변 받으시고 성공적인 투자, 자, 저희 통해서 진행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앞에 나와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이제 문자로 숫자 1 하나 보내주시면은 자, 비트코인 분석의 프로 비프로인 소통방에도 따로 입장이 가능하시니 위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게 된다면은 이제 유망코인 같은 경우 이제 저희가 따로 이제 영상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이제 소식이 다소 늦을 수 있으니 미리 이 사전적으로 소통방에서 공개를 모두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유튜브 업로드 이전에 이제 소통방에 미리 종목이나 오늘 영상에 어떤 것을 찍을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사전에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 코인 상담 같은 경우 필요하신 분들이 많이들 계실 거예요. 요즘에 아무래도 장이 많이 힘들다 보니까 여쭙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시간으로 이 소통방에 상주를 하고 있으니 언제나 이제 실시간으로 코인 상담 어떤 종목에 대해서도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저에게 언제든 연락 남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비프로였고요. 이제 여러분들의 건전한 코인 투자 기도하겠습니다.